한성 1000리터 캐빈형 SS기 구매문의 010-2774-3522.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 물품 한성 1000리터 캐빈형 SS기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경북 김천. 판매자 경북 SS기 종합농기계 최성훈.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전체적으로 수리점검 및 소모품 교체되었으며 에어컨 냉매 교체 후 시원하게 작동 잘되며 2륜조향 및 4륜조향 잘되며 엔진 상태 및 분무기 상태 최상급이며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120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2774-3522. 한성 1000리터 캐빈형 SS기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신바람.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